아, 여기가 맞나? 안녕하세요.
뭐야?
지금 이번에 차가 안 오는데? 뭐 하시는 거예요, 저분? 아니, 여기 로라장인 줄 알고 오시는 것 같은데?
아, 여기 컨셉 특이하구나.
야, 니네 컨셉 진짜 제대로 잘못 잡은 거 아니냐?
저거는 빨래방을 가야지.
우리 좀 받아줘야 되겠다, 저거를.
걸그룹 같으신데?
근데 탈 줄 모르시는 것 같은데?
누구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안 보여. 어? 어? 그죠?
이사배님 아니야?
그죠?
아, 안녕하세요.
메이크업 이사배님이에요.
이사배님이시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세차 맡기러 왔는데
차가 뭐예요, 차가?
탈 것이잖아요.
아, 잘 탈 줄 모르시는 것 같은데?
아, <laughs> 제가 차가 없어가지고
아, 네.
어디 잡아드릴까요?
아, 이게 지팡이 역할을 하네요, 형.
이거 뺏으면 안 돼.
이게 지팡이, 이거를 뺏으면, 이거를 도와주면 안 되는 상황이에요.
<laughs> 뺏으면 안 돼. 뺏으면 안 돼요. 도와주면 안 돼.
오히려 지금.
네, 네, 넘어져요.
<laughs> 실례지만 여기까지 오시는데 몇 시간 걸리셨어요?
<laughs>
<laughs>
어디서부터 타고?
어제부터 타고 왔어요.
어제 출발하셨어요?
예, 예, 겨우 도착했어요.
어제 출발하셨대.
바뀌었어요.
저희가 이제 뭐 알겠어요. 다 알겠는데 이거 탈 것이라고 이건 너무한 거 아니에요?
네.
그래.
제가 차가 없으니까 이 세차장은 오고 싶고 그래서 쿠팡에서 로켓 배송으로 샀어요.
네.
이걸 세차로.
그러면은
그리고 이게 메이크업 캐리어인데 여기도 바퀴가 마침 있어요.
네. 네.
아이고, 야.
<laughs> 네.
괜찮으세요? 네.
아니, 요거 근데 본인 신발은 어디 있어요?
네, 제 신발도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어디 있어요?
아,
아, 주세요.
<laughs>
아, 근데 신발이 더 특이한데?
와.
예쁘죠?
이게 더, 이걸 더 세차할 맛이 나지 않을까?
이거는 그러니까 이거는 언제, 이건 사극할 때 신는 거예요? 언제 신는 신발이에요?
아, 이때는요, 예, 평상시에 신는 거죠.
남학신보다 두꺼워.
요것도 저희가 세탁을 해드려요? 요거 무릎?
아, 네. 요것도 되면, 네.
네. 어우, 땀 많이 찼네. <laughs> 어제부터 와가지고. <laughs> 네네네.
요거까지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기 헬멧도.
아, 맞다.
어우, 여기 땀 냄새가 형 이게 너무 오래 타셔가지고 거의 깁스 한 달 만에 푸른 냄새 난다.
그래요?
아, 이게 그거, 저기 유격 훈련하고 나서.
<laughs> 오케이.
<laughs>
꼬랑내 난다, 꼬랑내. 어우.
아유, 네.
아니, 농담이에요.
농담이에요.
나는 줄 알고.
아, 근데 확실히 멋쟁이시다.
멋있다.
너무 멋쟁이시다.
멋있으시다. 실물
괜찮아요?
그러니까
처음 봐요.
아, 걸그룹이요?
멀리서 오시는데 걸그룹이신 줄 알았어.
나 멀리서 오는데 선미 씨인 줄 알았어, 처음에.
걸그룹이 제 딸일 수 있어요.
멀리서 오는데 선미 씨인 줄 알았어.
아, 진짜요?
약간 선미 씨 느낌이다.
살짝 선미인 줄 알았어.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왜 이 집 가수인 거예요?
네, 제가 음원이 2개나 있어요.
진짜요?
네, 하나는 미디엄 템포, 하나는 정통 발라드 리메이크 곡이에요.
진짜로?
<laughs> 네.
아니, 한 한 앨범에 노래가 몇 개?
미디엄 템포. 130 BPM 정도. 네? 앨범은 없고, 네, 싱글로.
아, 싱글로? 싱글 2집.
130 BPM은 본인 혈압 아니에요? <laughs> 아니, 지금 아니.
그래서 오늘 민호님한테 혹시 남는 곡 있으면 달라 그러려고 오늘.
아, 이제 트로트로도 좀 생각이 있으신 거예요?
제가 트로트도 엄청 좋아해요.
어, 진짜.
네, 꽃보다 아름다운 너 제 최애곡이에요.
우와.
배일호 선생님.
꽃보다 아름다운 너를 그냥 살짝 본인 스타일로 한번 불러보세요.
무반주로.
네.
꽃보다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잠깐.
지하 파는 줄 알았어. 깜짝 놀랐네. <laughs>
꽃보다
어디서부터 올라오는 거야, 어디서부터.
지금 톤이 하이톤이잖아요.
네.
근데 굳이 꽃 하지 말고 그냥 본인 톤으로 시작.
상냥한 미소로 아름다운 눈빛으로 너의 내 마음을 사로잡은 너,
정년이보다. <laughs> 잠깐만. 어우, 야, 정년이에서 나온.
내 모든 걸 다 바쳐.
정년이보다 약간 곡성 느낌이 있는데.
내 정말
무서워요.
내 맘에 쏙 드는 너, 오빠라고 불러주던 너를.
복이 없어가지고 세차장 하는 거거든요. 복이 있으면 지금 활동을 해야 되는 거예요.
술 먹었어요?
<laughs> 네.
아니에요? <laughs>
혹시 오시다가 한번 넘어지셔서 머리 <laughs> 깨져서 이거 피로 물든 거 아니죠? <laughs> 근데 우리가 저는 초면이 아닌 것 같거든요. 그죠?
아, 제가 그 성규님 아주 신인 때 제가 서포트를 해드렸어요.
네. 그러니까 어디서 분명히 뵀었던 거 제가 확실히 느낌이 있는데 그 자리가 어디였는지가 지금 가물가물한데.
성규님이 아나운서 서바이벌 프로그램 나오셨잖아요.
오! 신입사원. 네.
저희 MBC에서 보도국에 제가 분장팀에 있었어요. 네, 그래서 성규님 많이 뵀어요.
그러셨구나.
저희도 엄청 응원했어요.
아, 그러셨구나.
네, 근데 이제 선배님들이 성규님이 너무 잘하시는데 아나운서보다는
대박. 아,
아, 왜 그런 얘기를 굳이 다 했잖아요.
여기까지 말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그럼 두 분은 처음 뵈세요?
저는 실물은 처음 뵀어요.
처음 보시고?
예.
그리고 민호 형은요?
저도 처음 뵀어요, 사실은.
아, 저는 미스터 트롯을 많이 봐가지고, 예, 저희 엄마가 영탁님을 좋아해서
예. 그때 보고.
팩폭 장인이시네.
아, 이분 재밌다. <laughs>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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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아유, 지금 찐이야 노래까지 해버리시나.
완전 찐이야.
야, 요거 찐이야 정도, 이 안무 정도 할 정도면은 영탁이 찐팬인데, 그만해요.
띠리리리리리리리.
<laughs> 근데 제가 볼 때 이게 너무 궁금한데, 요게 메이크업 박스잖아요.
아, 뭐가 있는지? 그렇죠.
네.
설마 우리한테 뭔가를 테스트하거나 뭐 이러지 않겠지?
아, 근데 우리 사배님이 나오셨으면 무조건 이걸 한번 보여주셔야 돼.
그러면 오늘 세 명 중에 뭐 시간이 워낙 오래 걸리니까 세 명 중에 한 명만 저희가 한번 받아봅시다.
네.
네.
그냥 제일 할 일 없는 형.
누구를 하는 게 좋을까요?
아, 사실 도화지가
네.
네.
도화지.
도화지라고 표현하는구나, 얼굴을.
아, 얼굴을 도화지로 표현하는 거야.
네, 도화지죠.
그리는 거니까.
도화지가 좋으신 분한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백호한테, 민호 형한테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백호한테 해야 되겠다. 어쩔 수 없다.
도화지가 좋으신 분에게. 도화지가 좋으신 분에게.
아, 좋네.
어.
도화지가 큰 분한테 하는 거예요? <laughs>
A4 말고 B4 정도 되는.
그러니까.
<laughs>
아니요, 크다기보다는 사실 두 분은 이목구비가
네. 네.
네.
선명하잖아요.
아.
근데 이제 저도
그치, 좀 흐리멍텅 해야 되는데.
너무 열받네.
그래서 메이크업이 잘 받는 얼굴이에요. 약간 밋밋한 느낌이 있어야지.
약간 동양적인.
네, 네, 동양적인 느낌이 좀 있어야지 메이크업 잘 받거든요.
그러니까 여백의 미가 있어야 돼 원래.
네.
어떤 메이크업 해야 되지?
그래도 한번 뭘?
원래 엄청 예쁜 메이크업 많이 하시니까.
그러니까. 저는 저런 거 하고 싶은데 제가 원하는 걸 해주시는 거예요?
제가 평생 꿈꾸시고 계신 거.
아, 평생 꿈꾸던 거?
네.
그건 차은우 씨인데.
틀렸는데?
야, 저 평생 꿈꾸던 거 그냥 꿈으로 간직하면 안 돼?
그러니까 차은우 얼굴로 하루 살아보고 싶다라는 어떤 버킷리스트가 있었는데.
아, 진짜.
네, 그래서
네. 성형외과에서도 안 된다고 했던 건데 이사배님이 해주신다고요?
차성규 씨.
네.
차성규 여기 있습니다.
차성규.
장은우, 장은우.
안경 한번 벗어주실 수 있어요?
네.
불편하세요?
<laughs> 성규 안경 벗었다. <laughs> 어, 벌써 비슷해. 장은우.
장은우.
장은우, 장은우. 어.
혹시 성규님 눈썹을 살짝만 좀 다듬어도 되나요?
네. 아, 얼마든지 얼마든지.
괜찮으세요?
그럼요. 온몸을 왁싱하셔도 돼요 지금.
진짜요?
아, 그럼.
다 밀고 새로 그리면 좋긴 한데.
아, 진짜 눈썹을 다 미신다고요?
네, 네, 다 밀고 그 다음에 새로 그리면 딱 좋거든요. 괜찮다고 하시면.
성규야, 나는 괜찮은데 넌 어때?
형은 형 몸이 아니니까 괜찮을 수밖에 없죠. <laughs>
나는 너 괜찮지?
저 괜찮죠?
나도 괜찮아.
괜찮다고 하시면.
네.
그래도 좀 완벽하게 하기 위해서
네.
진짜로?
해야지.
오, 대박. 역시.
해야지.
오, 대박. 역시 프로 PRO.
이렇게 해야지. 네.
진짜. 진짜 민다고? 눈썹을?
근데 진짜 반전은 밀었는데 안 비슷한 거.
그러니까.
<laughs> 밀었는데 안 비슷한 게 진짜 걱정되긴 하다. 어.
이제 은우님이 눈썹이 약간 상승형인데 이제 우리 성규님은
네.
축 처졌죠?
그 귀여운 처지진 않으셨는데 일자형이에요.
아.
그래서 이 아래만 살짝 다듬을게요. 이렇게.
형, 근데 되게 샤프해졌어요.
야, 성규 그거 다듬었다고 샤프해졌어.
네, 근데
성규 좋아한다.
그러니까.
샤프해졌다 그러니까 좋아한다.
마음에 드나 봐.
아, 좋아한다, 좋아한다.
근데 다들 안 믿으시겠지만 제가 차은우 씨랑 한 3, 4년 전에 연말에 가요대상 이제 진행을 같이 했었는데
어. 네. 네네.
네.
다들 무대에 서기 전에 장성규가 완전 오징어 될 것이다.
오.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셨어요.
근데 서기도 전에 됐어요? 서기도 전에 된 거예요, 형?
잘한다. 야, 백호 잘한다.
다들 그렇게 예상을 하셨는데 다 아시겠지만 왜 이사배
야, 백호 잘한다.
네.
님이세요, 이름이?
근데 지금 본명이에요.
아, 진짜요? 죄송합니다.
근데 다들 이제 제가 활동명인 줄 아시더라고요.
진짜?
생각사의 담배자예요. 아니요, 생각을 담는 그릇 뭐 이런 뜻이라고 하더라고요.
아니 근데 이 정도로 메이크업에 진심이면 우리 왜 어렸을 때 돌잡이 했었어요?
네.
어렸을 때?
돌잡이 했죠.
돌잡이 때 설마 뭐 잡았어요?
붙잡았어요.
이거 봐.
진짜로?
돌잡이 때 붙잡았어요?
네.
오.
대박이다.
아빠가 서해 가셔서 그 붓도 같이 놓여져 있었는데 제가 마침 또 붓을 잡은 거예요.
네.
그래서
아, 대박이다.
오.
평생 붓만 잡고 있어요. 마이크를 잡아야 되는데.
아, 마이크를 왜 잡아야 돼요?
마이크를 왜 잡아요?
지금 붓으로 잘하고 계시는데.
네, 마이크를 왜 잡아요? 우와.
어? 진짜 좀 다른데?
너 왜 자꾸 입술을 왜 차은우처럼 그렇게 해? 너 왜 살짝 입술을 왜,
연습했네. 표정 연습했네.
아니, 나 그냥 가만히 있는 건데?
너 살짝, 너.
입술을 얇게 커버한 거예요.
아, 그래요?
가만히 있는 거야, 저.
네, 네. 입술을 바꾼 거예요.
어, 진짜?
차은우 씨가 입술이 좀 얇으세요.
아, 윗입술이 좀
그러시네.
네, 그래서 이따 더 줄여야 돼요.
얇으시구나. 지금.
지금도 반을 날렸는데요, 입술?
정면 쪽 한번 봐보세요.
자, 그러면, 자, 우리가 누구로 할까요? 장성규, 차은우, 어떻게 이름을 뭘로 지을까요?
창성규, 창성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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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좋습니다. 자, 창성규 씨 나와주십시오.
나와주세요.
너무 궁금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laughs>
어! 어! 어!
와! 와, 대박. 이거는 좀 내가 남겨놔.
아, 왜 멋있죠?
있네!
뭐야, 뭐야.
있네!
아, 있어, 있어, 있어.
오! 오! 오!
와, 와, 대박이다.
오!
와, 대박이다.
창성규 씨, 여기 앞에 포토를 봐주시고요. 좌부터 우로 시선 잡아주실게요.
우와, 와, 오, 옆모습.
오! 뭐야, 어디 보는 거야? 어디 보는 거야? 어디 보고 있는 거야? 뭐 보는 거야?
<laughs> 뭐 보는 거야?
대박이다.
<laughs>
형, 어디 팔 불편하신 거 아니죠?
<laughs> 아니, 이쪽 팔은 괜찮은 거야? 이쪽 팔은 괜찮.
그러니까.
너 이거 볼 왜 자꾸 붙여?
손인사 한번 해주세요.
<laughs> 여기가 덜덜덜덜덜덜덜 떨려.
그러니까.
자, 인사 좀
네, 손인사 한번
와.
해주세요.
해주세요.
와. 근데 느낌이 있어.
아니, 지금 우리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장은우입니다.
와, 멋있어요.
멋있어요.
근데 진짜 멋있다.
요 모습이 그 차은우 씨가 그 명품 디올.
네, 디올 행사장에서를 재현해 본 건데.
근데 그때는 여기가 더 이렇게 더 파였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요 정도 파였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와, 형 근데 진짜 하얗다.
아니 만족해요 지금? 이 모습이?
네.
<laughs>
네.
<laughs> 네.
제가 너무 함부로 행동하면 차은우 씨한테 패 끼치는 게 될 것 같고.
그것도 있죠.
아, 그 정도로 닮았다고 생각해요?
예.
저 깜짝 놀랐어요.
아, 깜짝 놀랐어요.
아까 거울 보고 인사했었어요. 차은우 씨!
아, 진짜.
인사했었어요. 네.
이렇게 짧은 시간에 좀 다이나믹한 변화를 주기가 쉽지 않은데 되게 만족스러워 하시더라고.
진짜.
저도 막 표정을 연습해서 하거든요. 두 가지를 알려드렸는데 알려드리고 지금까지 표정을 안 풀고 <laughs> 계세요.
아, 알려주신 표정이구나.
진짜 최고의 모델이고 너무 만족스럽고.
근데 너무 좀 걱정되는 거 하나는 다 좋은데 제가 이렇게 하고 다니면 제 아내가 너무 불안해할 것 같아요.
네.
<laughs> 아, 죄송해요, 웃어서.
또 혹시라도 또 걱정을 할 수 있어.
불안해할 것 같아요.
불안해할 것 같다고.
제 밥값은 하나.
네. 네.
<laughs> 아, 그럼, 네. 할 수 있지.
저 밥은 제대로 먹고 다니나요, 진짜.
네.
<laughs>
불안해할 수 있지.
이제 좀 돌아온다. 장성규로 좀 돌아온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요.
돌아온다. 장성규 돌아온다.
왔다.
왜.
차은우 갔다. 차은우 갔다.
다 멈추셨어요?
아, 네. 네네.
우리 여기 세차장에
아, 또 다시 왔네? 또 왔네?
괜찮아요? <laughs> 조금씩 오는데 성규가?
네.
또 왔어, 또 왔어.
찍지 마세요.
아, 너무 웃겨.
와! 무서워. 야. 이사배 씨도 살면서 아, 내 인생에 씻겨져 나갔으면 좋겠다라고 했던 어떤 기억이나.
근데 저는 이제 과거에 제가 다 쌓여서 지금의 저인 거라서 뭐 하나 씻어내고 싶은 건 딱히 없고요.
네.
전 제가 자랑스럽고 굳이 뭘 씻어내 보자고 한다면 전 남자친구들.
네. 네.
<laughs>
왜? 왜? 아니, 그러면
쌓여가지고 지금의 이사배가 있는 거라면서요.
아, 그거는 제가 아니니까. 그건 이제 남이니까.
아니니까.
뭐 농담이고요. 잘 지냈으면 좋겠고 다들 <laughs> 내가 응원하고 네. 고마워. 아우, 깨끗하네.
감사합니다.
여기 이 집 잘하네. 안녕히 계세요.
<laughs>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사배님. 사배 안녕.